본격적으로 인연 정리의 운이 들어옵니다. 그러니까 그동안 제가 문득 어떤 사람이 생각나는데 어떤 도움을 받았던 사람이 그 사람이 좀 위험에 처해지거나 좀 힘든 관계가 올 듯 합니다. 그러니까 그걸 잘 지켜보셨다가 슬퍼하는 일이 생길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 그게 그렇게 해서 또 정리가 되나 봐요. 정리가 돼야지 또 새로운 사람이 들어오지 않겠어요? 나이가 68세지만 그래도 돌싱이거나 이러신 분들은 인연의 그 운이 들어와 있습니다. 그래서 본격적으로 인연 정리의 운이 들어오니까 특히 이런 사람 관계, 이젠 이 사람과는 끝내야겠다 싶은 관계는 미련 없이 놓아주라고 합니다. 근데 놓아주기도 하지만 그냥 슬픈 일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. 그러니까 그거는 어떻게 보면은 좀 덜 힘든 거죠. 내가 놓아주는 것보다. 이렇게 가는 사람을 붙잡지 말라고 그러잖아. 오는 사람 밀지 말고 가는 사람 잡지 말라고. 근데 그게 어떻게 돼요? 가는 사람 잡게 되지. 내가 어떻게 이렇게 하느냐에 따라서 내 기분이 달라지는 거잖아요. 왜 내가 배신을 하면 기분이 안 나쁘고 상대방이 배신하면 기분이 나쁠까? 욕심이죠. 욕심. 저도 그렇습니다.